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지막 여행입니다. 마지막 여행. 열왕기하 2장에서는 특별히 잠시 왕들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이 멈춰지고 북이스라엘의 신앙 회복을 위해 노력했던 엘리야 그리고 그의 제자였던 엘리사 두 선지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두 선지자가 이 마지막 여행을 함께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 시대를 풍미했던 스승 엘리야, 그리고 이제 새로운 시대 또 새로운 사명을 받은 선지자로서 이제 본격적인 홀로서기를 해야 할 이 엘리사가 나란히 그 마지막 길을 함께 걸으며 함께 했다라고 한 사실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본문 속 두 선지자의 마지막 여행을 가지고 이 마지막 여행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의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마지막 여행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의미가 과연 무엇일까? 또 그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되는 것일까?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요, 엘리야의 이 마지막 여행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경험하게 될 최후의 승리에 대해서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엘리야의 마지막 여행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경험하게 될 최후의 승리를 말해줍니다. 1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회오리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첫 번째 주인공인 엘리야, 이 사람은 과연 누구입니까? 이 엘리야는요, 열왕기상 17장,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것은 열왕기 하잖아요. 근데 그 앞선 열왕기상 17장에 처음으로 등장을 합니다. 디셉 사람 엘리야. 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 때 수년 동안 북이스라엘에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가뭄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언했던 선지자로 유명하죠. 이후에 그는 수많은 예언들과 또 더불어서 수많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굉장히 많은 기적을 또한 베풀게 됩니다. 그릿 시내가에서 까마귀가 날라다 준 식물을 가지고 연명했던 사건, 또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 기적을 베풀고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렸던 그런 사건도 있죠. 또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더불어 갈멜산에서 대결을 펼쳤던 바로 그 사건도 있습니다. 농부였었던 엘리사를 거두어 자기 겉옷을 던져 사명의 선지자로 따라오게 했던 바로 그 사건도 있었고요. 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이스라엘 아하시야 왕의 죽음을 예언했던 사건 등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그는 참 많은 일들을 경험했습니다. 영적으로 혼탁했던 이 북이스라엘, 그 북이스라엘에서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였던, 정말로 불철주야 열심으로 그 사명을 감당했던 선지자가 바로 이 엘리야였다는 사실이죠. 시대는 그를 알아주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그와 함께 해주셨고, 그가 힘들고 지쳐서 쓰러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위로해 주시고 또 그가 여전히 걸어가야 할 사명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그렇게 동기부여와 독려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합 왕과 이세벨의 위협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참 많은 환경적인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는 결국 마지막까지 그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그런 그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십니다. 이 영적 지도자는 그것을 직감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자신의 마지막 길을 걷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때 2절을 보시면요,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 엘리야는 조용히 자신의 어떤 이 세상에서의 어떤 그 사명과 그 삶을 조용히 마무리 짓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소 이 눈치가 없었던 엘리사가 끝까지 엘리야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불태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간절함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엘리야와 엘리사는요, 그 마지막 여행을 함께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길갈을 떠나서 길갈에서 베델로, 그리고 베델에서 여리고로, 또 마지막까지 여리고에서 요단까지 이르는 그 모든 여정들을 이 엘리사는 엘리야와 함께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8절을 보시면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우리가 쭉 읽어보시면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바로 이 모세가 홍해에서 홍해의 기적을 일으켰던 그 사건이 여러분들 떠올리시겠죠. 이 마지막까지도 이 엘리야는요, 자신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이 불어난 요단강을 쳤고 요단강이 갈라지며 마른 땅을 그들이 걷게 되었다. 모세의 홍해 기적처럼 엘리야 선지자와 함께 하시는 권능의 하나님, 그의 모습을 쭉 보면 그는 마지막까지도 하나님이 그의 길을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그의 길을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에 11절을 보시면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엘리야는 불수레와 불말들이 호위하는 가운데 회오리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경이로운 순간입니까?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으로 갔던 두 번째 사람이 되었습니다. 엘리야의 마지막 순간은 단지 엘리야의 어떤 이런 어떤 영웅적인 신비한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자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럼 과연 이 엘리야의 어떤 이 회오리바람과 함께 하늘로 올라갔던 이 사건은 과연 우리에게 어떠한 영적인 의미를 던져주고 있을까요? 히브리서 4장 14절에 보시면요. 히브리서 4장 14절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 수식하고 있냐면 그는 승천하시니라. 승천하시니. 하늘로 올라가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비록 십자가의 죽음을 당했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또 40일 후에는 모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어디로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하늘로 올라가심을 당했었어요. 승천하신 것입니다. 구약에서 엘리야의 이러한 승천의 모습, 구약에서 엘리야가 이렇게 회오리바람과 함께 하늘로 올라간 이 사건은요, 이 다름 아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로 올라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 사건의 아주 중요한 모형이 되고 또 그것을 예표하는 사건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엘리야의 승천 사건을 마주하면서 단순히 어떤 엘리야의 어떤 그런 어떤 영웅적인 모습에만 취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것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또 승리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예수 그리스도 혼자만의 승리와 혼자만의 부활이 아니고 그분을 따르고 그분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의 승리이며 우리 모두의 부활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이런 구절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당시 초대교회 역사 가운데 얼마나 많은 핍박들이 있었습니까? 또 얼마나 많은 고난들이 있었습니까? 그 속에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록했던 사도 바울은요, 성도와 성도에게 서로를 위로하고 또 서로를 격려할 수 있는 중요한 근거로서 바로 최후에 있게 될 주의 부활, 최후에 있게 될 주의 재림에 대해서, 또 살아있는 자와 또한 죽은 자들의 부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이라고 하는 서슬퍼런 권력 앞에서도 꿋꿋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엘리야. 비록 팍팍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그는 감당했지만 그는 그 어떤 선지자보다도 경이롭고 또 영광스럽게 자신의 최후를 맞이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의 이러한 마지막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과 같이 이 참 이 험난한 이 삶을 또 험난한 어떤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위로의 메시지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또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또 어떠한 질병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자들, 또 끝까지 자신의 사명을 붙들고 그 길을 걷고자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능력으로 그들과 함께 하시고 또 그 최후의 순간까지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위로의 메시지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또 함께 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우리 모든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궁극적인 승리가 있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순간마다 사탄은 우리에게 큰 고난과 어려움을 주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는 자들에겐 최후의 승리가 있다. 믿는 자들의 부활과 또 믿는 자들의 승천과 또 믿는 자들의 그 영광스러움을 우리는 꼭 기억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이 엘리사의 마지막 여행을 통한 또 깨달음은요, 주를 따르는 자의 모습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주를 따르는 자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는 엘리사의 이 마지막 여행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진다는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사는요, 조용히 이 마지막 길을 가고자 하는 이 스승 엘리야와 끝까지 동행하겠다, 그렇게 의지를 불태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너는 여기 머물라, 그렇게 무려 3번씩이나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무려 3차례나 그는 그것을 거부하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다. 떠나지 아니하겠다.
근데 특별히 엘리사가요, 여기서 떠나지 아니하겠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히브리어로 입 에즈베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는데요. 여기서 사용하는 이 임이라고 하는 단어가 중요해요. 그것은 never ever, 절대 그럴 일이 없을 것이다. 절대 그럴 일 없다. 강한 부정, 강한 부정, 강한 맹세를 의미합니다. 스승과 함께하지 못하는 것, 내가 스승과 함께하지 못하는 것은 그것은 그저 스승을 떠나는 것과 진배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아니, 내가 이 스승 엘리야의 그 최후의 길을 따라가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그를 배신하거나 내가 그를 떠나는 것은 아니잖아요. 나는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엘리사의 그 각오는 달랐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스승과 함께할 수 없다면, 내가 스승과 최후까지 내가 그와 함께 동행할 수 없다면 나는 이미 그를 떠난 것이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머물라라고 하는 엘리야의 말에 나는 절대 당신을 떠나지 않겠다. 특별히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주를 믿고 또 주를 따른다고 하는데 이 매일매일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과연 우리는 살고 있는가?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는 과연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는가? 주의 말씀 안에 거하며 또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우리도 함께 걷고자 하는가? 마치 엘리사가 끝까지 엘리야와 함께하고자 했던 그 집념과 그 각오가 과연 우리에게 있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저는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안에 그것이 없다면, 내가 주님과 동행하는 어떤 그러한 삶이 또 그런 각오가 없다면 우리는 지금 이미 내가 주님을 배신하지 않았어도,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않았어도 이미 나는 지금 주님을 떠나 있는 것과 다를 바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기 보시면 엘리야에게는요, 엘리사 말고도 다른 제자들이 많이 있었어요. 베델에도 있었고 또 여리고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많은 제자들은요, 오히려 이 엘리야 스승의 길을 따라가려고 했던 이 엘리사에게 이렇게 물어요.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십니까? 무려 두 번이나 베델과 여리고에 있는 다른 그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그렇게 묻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거죠. 네가 가고자 하는 그 길이 우리 스승 엘리야의 최후의 길인데 넌 그럼에도 그 길을 함께 가겠느냐? 너가 그걸 지금 알고 가는 거냐? 그가 지금 죽으러 가는 것인데 지금 네가 그 길을 알고서 지금 가는 거냐? 이렇게 지금 묻는 거예요.
엘리야의 많은 제자들이 있었지만 모든 제자들이 다 엘리야를 따라 나섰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최후의 순간 멀리서 그의 최후를 지켜볼 뿐이었어요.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시고 그 고통스러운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실 때 그 어떤 제자들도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하지 않았던 것처럼 오히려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하고 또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사람들은요, 영광의 길 또 기적의 길을 함께 걷고자 하는 이들은 있어도 마지막까지 그 최후의 길을 함께 걷고자 하는 자들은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어떤 인간의 이기적인 어떤 전형적인 그런 이기적인 모습을 뒤로 하고 끝까지 그 스승의 길을 함께 걷겠다라고 하는 엘리사의 그런 확고한 집념. 오늘 본문을 읽는 우리 독자들로 하여금 이제 이 엘리야의 뒤를 잇는 선지자가 과연 누구냐라고 했을 때, 아, 그것이 바로 엘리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비로소 깨닫게 되어지는 그러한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를 따르는 제자된 우리의 영적인 모습이 과연 어떠해야 하는가? 그것이 바로 이 엘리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만약 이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이것이 주님이 걷는 그 길이라면 <clears throat> 저도 마땅히 그 길을 걷겠습니다. 그것이 설령 죽음의 길이고 또 그 길이 설령 최후의 길이고 마지막 길이 된다 할지라도 나는 스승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나는 우리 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나는 목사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떤 그러한 집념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있는지 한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왜 다른 제자들과는 달리 왜 이 엘리사만 유독 이렇게 끝까지 자기 스승과 함께 하려고 했을까요, 여러분들? 그가 엘리야에게 끝까지 매달리고자 했던 이유가 있어요. 그게 9절에 나옵니다. 9절 한번 읽어볼까요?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여러분, 그가 지금 엘리야에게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옵소서. 그는 여전히 자신은 준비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여전히 뭔가 자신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에게는 여전히 스승님이 필요했고 또 스승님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자신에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끝까지 그 능력을 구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면면을 보시면요, 그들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들은 엄청난 어떤 능력자들도 아니었고요. 그들은 여러모로 참 많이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여러모로 자신의 부족함과 또 자신의 연약함을 스스로 아주 깊이, 아주 깊이 깨닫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들에게는 여전히 나는 여전히 준비되지 않았고 나는 여전히 주님의 능력이 여전히 필요합니다. 나는 결코 혼자서는 일어설 수 없습니다. 나는 혼자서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내 능력만으로는 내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런 어떠한 자기의식이 그들 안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야 우리는 끝까지 주님과 함께 그 길을 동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나는 이미 준비됐고, 나는 이미 그럴 만한 힘과 능력이 있고, 나는 이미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사람들은 절대 주님과 동행하지 않습니다. 언제는 주님과 함께 동행했다가 또 언제는 주님을 버리고, 또 언제는 또 주님을 동행했다가 또 언젠가는 주님을 버리는 그러한 왔다 갔다 하는 어떤 그런 영적인 혼미함이 그들 안에 자리 잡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주님이 없으면 내가 살 수가 없어요. 주님이 없으면 내가 목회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없으면 내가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습니다 하는 자들이 주님께 기도하는 것이고, 그럴 때야 비로소 주님을 끝까지 주님께 매어 달릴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자기의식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엘리야가 승천한 후에 엘리야는 자신의 옷을 찢고, 엘리사는 자신의 옷을 찢고 대신 엘리야의 겉옷을 집어듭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요단강을 건너려고 그 옷을 쳤어요. 그 옷을 물에다가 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아요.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랬더니만 이 엘리야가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과연 어디 계시나이까? 엘리사는 그 모든 능력의 원천이 엘리야, 자기 스승 엘리야가 입고 있었던 어떤 겉옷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그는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는 능력의 원천이 겉옷이 아니라, 엘리야의 겉옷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그는 그 누구보다도 깨닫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삼손의 괴력이 그의 머리카락에 있었습니까?
그럼 다윗의 지혜의 그 근원이 그의 머리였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가진 그 능력의 그 모든 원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의 모든 원천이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는 한 사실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또 매일매일의 삶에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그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삶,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하는 그 삶이야말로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을 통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의 비결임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든 우리 페이펠 한인 성도, 우리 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서 이 주와 함께 동행함으로 말미암는 주님이 주시는 능력, 주님이 주시는 참된 그 능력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승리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시간 좀 함께 기도할 수 있길 바라는데요. 비록 우리의 삶이 정말로 팍팍하고 참 우리의 그 사명의 길이 참 어렵고 힘들지만 두렵지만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과 그 길을 함께 걸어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또 궁극적인 승리, 또 최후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좀 함께 우리 간절하게 기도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